안녕하세요, 나인입니다. 오늘은 챗GPT로 마인크래프트 플러그인 만들기 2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챗GPT에게 마인크래프트에서 어떻게 상자 화면을 만드는지 물어보겠습니다. GUI를 입력했을 때 상자가 열리도록 플러그인을 만드는 방법은 Paper API를 기반으로 작성됩니다. 명령을 입력하면 사용자에게 custom GUI가 표시됩니다. GUI는 상자 모양의 인터페이스라고 합니다. 이 플러그인 코드를 복사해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. 그 후 plugin YML 파일에서 GUI 명령어를 등록하고 GUI를 생성한 후에 이벤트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. plugin YML 파일에 GUI, commands GUI를 입력해줍니다. 이번엔 IntelliJ IDEA를 열어서 GUI.java에 복사한 코드를 붙여넣어주겠습니다. 그 후 제가 만든 클래스명으로 이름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후 챗GPT로 돌아와 plugin.yml에 있는 코드를 commands부터 복사해 붙여넣어주겠습니다. plugin.yml에 있는 코드를 뒤에서부터 복사 붙여넣기 해주면 됩니다. 이제 자신의 프로젝트를 우클릭한 후 Open Module Settings를 누릅니다. Artifacts를 들어간 후 jar에서 From Modules with Dependencies 누르고 OK를 눌러줍니다. Output Directory를 설정해줍니다. Output Directory는 저는 바탕화면으로 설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후 파일 추가를 누른 후 파일에서 Show Hidden Files and Directories를 킨 후 프로젝트 디렉토리를 누르면 프로젝트 디렉토리가 열립니다. src에서 resources plugin.yml 파일을 누른 후 OK를 눌러주시면 완료됩니다. 위를 클릭해주신 후 build에서 Build Artifact build를 눌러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 그러면 자신이 설정한 경로에 플러그인 파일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서버의 plugins 폴더에 설정된 경로에 있는 플러그인 파일을 집어넣고 마인크래프트에 들어와 주시면 GUI라는 명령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
GUI라는 명령을 해주시면 다이아몬드가 있고 click me라는 다이아몬드가 가운데 있습니다. 이거 클릭까지 하면 클릭도 되는 아주 놀라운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잘 보셨나요? ChatGPT만으로 마인크래프트 플러그인 만들기 2편을 찍어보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